이제부터 끝말잇기로 계급이 나뉜다.
나 끝말잇기 못하는데?
루나야, 나랑 뜨자. 너를 이겨서 계급을 뺏어줄 거야.
아, 안 할 거야.
도전장을 거부할 경우 패배로 처리됩니다.
아니, 할 수밖에 없잖아.
주인공 특성 위에 좋아요 게이지가 가득 차면 스킬을 얻습니다.
나부터 한다. 사과.
과자?
자동차.
으앙, 모르겠어.
구독을 눌러 루나가 생각나게 해주세요.
아까 자동차였으니까 차량.
양으로 끝나는 게 어딨어? 내가 졌다.
와, 내가 이겼어.
야, 너 나랑 붙어.
거절할 수가 없잖아.
코끼리.
리코.
코로나.
나비.
아, 모르겠다. 국어사전 컨닝하기.
야, 그거 반칙이잖아.
꼬우면 니도 하던가.
아우, 저 나쁜 놈.
비타민.
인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뭐 있어?
이 계급은 이제 내 거다.
얘들아, 빨리 좋아요 눌러줘.
게이지 달성 완료. 스킬 시청자 댓글 보기.
댓글 보기 사용. 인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이렇게 많았구나. 좋았어, 민들레.
응, 그래봤자 난 못 이겨. 래퍼.
래퍼는 아이여서 안 돼.
아, 그랬지. 네이버 사전 컨닝하면 그만이야. 배터리가 다 됐어.
와, 수아를 이겼다.
대통령실에서 나왔습니다. 계급백 선물로 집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권력의 맛인가?
오빠 저 녀석이야.
네가 내 동생 울렸냐?
뭐, 뭐야?
나랑 한판 붙자.
계급 500을 어떻게 이겨?
계급 100 보상 슈퍼 랜덤 박스 좋아요 게이지가 가득 차면 열립니다.
나부터 한다. 림보.
보자기.
기러기.
기초.
조식.
식으로 시작하는 게 뭐 있어?
넌 이제 끝났다.
생각났다.
이거나 맞아.
으아.
이제 5초만 지나면 우리의 승리다.
루나, 네 계급은 내 거다.
얘들아, 빨리 좋아요 좀 눌러줘.
게이지 달성 완료. 보상 구독자 파워.
스킬 사용.
IQ 170 증가. 현재 IQ 210.
난 이제 천재야. 식사.
뭐야, 갑자기 똑똑해졌어. 사신.
친구.
고양이.
이제 끝내볼까? 이리듐.
한방 단어를 쓰다니 내가 졌다.
와, 내가 이겼다.
반갑다 인간.
넌 뭐야?
난 대두행성에서 온 외계인이다.
계급이 많이 넘어.
이 근방의 인간은 너 빼고 다 이겼지. 너도 이기고 지구를 정복해주마.
내가 무조건 이겨야 해.
계급 600 보상 울트라 랜덤 박스 좋아요 게이지가 가득 차면 열립니다.
너부터 시작해라 인간.
지구.
구더기.
기차.
차이.
넌 끝났다. 이리듐.
준골렘.
아니, 그딴 게 어딨어.
대두행성에 서식하는 골렘 이름이 준골렘이다. 계속해라 인간.
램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뭐가 있는데?
패배를 받아들여라.
얘들아, 빨리 좋아요 좀 눌러줘.
게이지 달성 완료. 보상 시청자 소환.
가라, 시청자.
내가 대신 이겨주지. 렘수면.
잼민이 주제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니? 면치기.
기쁨. 꿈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없는 거 알지?
정말 양심이 없군. 대두 박치기.
으아!
박치기 공격을 하다니?
이 친구는 뇌진탕으로 죽었다. 이제 냈습니다.
시간 초과.
이 몸을 주다니!
와, 외계인을 이겼다.
외계인 어디 갔어?
방금 제가 이겼는데요?
아니, 내가 이길 건데 왜 네가 이겨? 야, 당장부터.
쟤를 이기면 계급이 5만? 좋아, 한 판 더.
계급 13,000 보상 신화 랜덤 박스 좋아요 게이지가 가득 차면 열립니다.
나부터 한다. 오렌지.
지리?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
활로 시작하는 게 뭐 있어?
너는 끝 온라인 고인물인 나를 이길 수 없다. 5초 안에 안 말하면 네 패배야.
얘들아, 빨리 좋아요를 눌러서 게이지를 채워줘.
게이지 달성 완료. 보상 구독자 펀치.
이 스킬은 지금 쓰긴 애매한데. 근데 활로 시작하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
그냥 빨리 항복해.
활동을 써.
알려줘서 고마워. 활동.
너 뭔데 쟤한테 답을 알려줘.
너도 나처럼 거지 계급이 되라.
거지 주제 감히.
으아!
지금이다. 스킬 사용.
구독자 펀치 활성화.
진심펀치.
우와!
와, 내가 이겼다.
야, 나랑 당장 붙어.
너 생긴 게 왜 이래?
너에게 복수하기 위해 뇌에 챗GPT를 이식했지. 너를 이기고 계급을 뺏어주마.
좋아, 덤벼.
계급 6만 보상 챔피언 랜덤 박스 좋아요 게이지가 가득 차면 열립니다.
널 끝내주마. 키위.
위성.
성기사.
사각지대.
대기만성.
뭐야, 너무 똑똑하잖아? 시청자 댓글 좀 봐야지.
너 감히 컨닝을 해.
너도 챗GPT 쓰잖아.
전기 충격.
따가워.
이제 이 몸의 승리다.
얘들아, 나 좀 도와줘. 보상 사용.
지능 500 증가.
나는 이제 인류를 초월했다.
응, 성으로 시작하는 단어 없쥬.
성악가.
그래봤자는 못 이겨. 가로수.
수학적 귀납법.
법가필사.
사형.
형해.
이래선 챗GPT를 이길 수 없어. 얘들아, 좋아요를 눌러서 게이지를 채워줘.
다음 말한 단어가 이루어집니다.
쟤는 AI니까? 해킹.
너 지금 뭐하는? 주인님 명령을 내려주세요.
자폭해.
알겠습니다.
게임 승리.
이제 날 이길 자는 없어.
아직 내가 남았다.
넌 누구야?
나는 끝말잇기의 신이다.
계급이 100만?
너를 이기고 인류를 파괴해주마.
랜덤박스가 있으니 이길 수 있겠지?
랜덤 박스는 삭제한다.
그럼 내가 어떻게 이겨?
그럼 특별히 너의 시청자들과 싸울 수 있게 해주지.
좋아, 덤벼.
좋다. 격화소양.
양가.
가시덩굴 엮기.
B로 시작하는 단어가 뭐 있어?
난 모르겠다.
알아서 잘해봐.
아니, 너희들 어디가?
패배를 받아들여라.
얘들아, 나 좀 도와줘. B로 시작하는 단어가 어딨어?
귀뚜라미.
와, 고마워.
그렇게 나온단 말이지. 미가공.
공주.
주마.
마그날륨.
오, 똑똑한데?
비겁하게 한방 단어를 써. 시간 역행.
뭐야?
주인님 과거로 돌아왔어요.
야, 이건 반칙이잖아.
랜덤 박스 스킬인데. 아까 귀뚜라미 했지. 미라시드.
한방단어.
비겁한 건 너잖아.
너가 먼저 한방 단어 썼어. 자, 패배를 받아들여.
튠골렘?
뭐라고?
태두행성에 서식하는 골렘 이름이 튠골렘이다.
램부터 시작해.
그딴 거 없어.
으아아, 절대 지면 안 되는데.
주인님 랜덤 박스 구해왔어요.
얘들아, 좋아요를 눌러서 게이지를 채워줘.
보상 구독자 펀치.
진심 펀치.
으아. 내가 이 정도로 당할 것 같으냐. 렘수면.
면으로 시작하는 단어는 많지.
무효화.
뭔 짓을 한 거야?
너가 말하는 단어는 무효화된다. 즉 타임 over 되면 넌 지는 거다.
저게 말이 돼? 얘들아, 나 대신 말해줘. 아무나 면으로 시작하는 단어 좀 말해줘.
연어증.
도와줘서 고마워.
그새 구독자를 데려와. 증강.
무효화가 풀렸다. 강원도.
도로.
로가리듬.
듬뿍.
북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어딨어?
너는 진짜 끝난 거다.
뿌끔새.
그게 뭔데?
내래 북에서는 뻐꾸기를 뿌끔새라고 한다우.
네 매일의 친구다.
시청자 친구들이 도와주니 넌 날 이길 수 없어.
그렇군. 내 본 실력을 보여주마.
각성했다.
생지.
너 바보냐? 마그네슘.
한방단어?
각성했다더니 왜 멍청해졌냐?
너도 이제 거지 계급이다.
용납 못해. 그냥 전부 죽이고 이겨주마.
우리를 죽인다고.
저런 비겁한 놈.
숨겨둔 랜덤 박스를 써야겠어. 얘들아, 좋아요를 눌러서 게이지를 채워줘.
보상 타임 over 가속화.
죽어라.
시간 초과.
모두들 도와줘서 고마워.
주인님 계급 좀 나눠주세요.
나도 10만만 줘요.
계급 삭제.
뭐야?
아니, 그걸 왜 삭제?
계급으로 차별받는 세상은 싫어. 이제 재밌게 끝말잇기 하자.